미안해요.
안녕.
완전히 깜짝.
진짜 깜짝 서프라이즈.
대박.
하지만 아직 렉이 걸려가지고.
맞아요, 맞아요.
이 댓글이 조금 늦게 뜨고 있어요.
뭐야?
네, 됐다,
시작했어, 시작했어.
올라온다, 올라온다.
Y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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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
아우, 보고 싶었습니다.
뭐야, 와.
안녕.
안녕.
자, 저희가 지금 무슨 현장에 와 있죠?
바로
팬키트 촬영 현장.
와, 진짜 안 맞는다. 진짜 안 맞아.
팬키트 촬영장입니다.
맞아요.
맞아요.
지금 저희 깜짝으로 켰습니다.
맞아요.
네.
단체 라이브가 너무 오랜만이에요.
맞아요.
또 오늘 컨셉 있잖아요.
컨셉, 자기 컨셉 말해주세요.
각자의 컨셉 말해볼까요?
각자의 컨셉을 말해도 되나요?
네, 일단 저희 이번 세계관은 이제 나우 멤버십 카드에 별이 있었잖아요.
각자.
네.
이번 컨셉은 우주입니다.
와우.
맞아요. 약간 은하철도 999.
약간 별자리.
나우 옆자리.
네. 그래서 저랑 유빈이는 이제 기관사,
네.
제가 부기장입니다.
제가 기장입니다.
맞아요.
말 좀 잘 들으세요.
넵.
기장의 말을 잘 들으셔야 돼요.
알겠습니다.
승진하고 싶죠?
앵글 좀 잘.
알겠습니다.
네.
아니, 소문을 듣자니까 유빈이가 자기가 왜 기장이 아니고 부기장이냐고 되게 탐탁지 않았다고 하더라고요.
어.
조금의 이제 조금 반란이 있을까 했었는데 또 우리 기장님의 말을 잘 들어야 저도 올라가기 때문에 더 열심히
네. 네. 네.
사회생활 하고 있네요.
네, 여기서
사회생활 열심히 하셨어요. 다음.
그래서 저희 오늘 또 외계인들이 있죠?
아, 맞아.
맞아요, 맞아요.
저희 둘이 외계인이에요.
아, 형 자켓 어딨어?
외계인이라서 이렇게 메이크업을 했는데 이게 뭘 것 같아요?
와우. 샤랄라. 별자리.
나우 옆자리.
이게 무슨 별자리?
처녀자리.
아니에요.
나우의 별자리?
나우 별자리예요.
오.
나우가 황소자리더라고요.
나도 황소자리.
나도 황소자리.
나는 원숭이띠.
나 염소자리.
나 염소자리. 형 염소자리야? 나 염소자리야.
여기 나우를 박았어요.
저는 쌍둥이 자리요.
그리고 리안이 형은 여기
여기 목 봐봐요, 여기.
어때요?
완전 아바타 같아.
곧 인어공주가 그 개봉되잖아요.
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봤어요.
아, 인어공주.
아니, 저희 우주 컨셉이라서 한 거잖아요. <laughs> 왜 갑자기 인어공주예요?
거짓말쟁이. 근데 그리고 이제 외계인이 있다면 저희는 이제 방랑자.
제가 들어드릴게요.
외계인 여기.
저희 완전 사람, 인간 그 자체.
저희도 인간이긴 해요.
그렇긴 해요, 이게.
저희도 인간이에요.
아직
저희는
또 이렇게 조명 안 받는 곳에
떠다니는 뭐였죠?
저희 셋이는 여행자예요.
맞아요.
우주를 여행하는 여행자예요.
한랑소년.
한량소년, 방랑소년, 너드소년입니다.
한량소년, 너드. 그렇대요.
저희 컨셉.
근데 일로 와봐요.
진짜 못 잡아 형 정말.
야야, 너가 잡던가.
근데 이거 됐다, 여기.
제가 잡을까요?
아니 됐어 됐어.
여기다.
요 정도 좋아 좋아 좋아.
여기 햇빛이 잘 들어오니까.
형 소개했어요?
네, 기관사.
우리 기관사 했죠, 처음으로.
기장과 부기장.
네. 그래서 기대 많이 해주세요 우리 나우분들.
팬키트.
정말 대박이죠.
이건 これは買いやで.
네, 기대 많이 해주시고.
세팅된 미래소년 오랜만이죠.
옆으로 살짝 가볼까요?
아니 그리고 제가 좀 뭐 또 스포를 해드리자면 제가 아직
이렇게요.
네.
촬영 안 했어요. 저는 아직. 근데 제가 이제
어.
어.
멤버들 거 사진 이제 봤는데 와 찢었다.
음.
어떻게 이거 어떻게
진짜.
음.
붙여? 다 찢었네? 이거 약간 그런 느낌이었어요.
<laughs> 찢어가지고 붙일 수가 없어요.
네. 반응이 왜 이래요? 네.
네, 팬키트 여러분들 많이 기대해 주세요.
기대 많이
음.
네.
해주시고.
곧 있으면 시영이 생일이네. 맞아요.
맞아.
아 맞아요.
맞아요.
와, 2일 남았나요?
맞네요. 맞아요.
2일 남네, 2일.
아니 되게 기대하고 있더라고.
아니 뭐 언제 기대를 했다고.
막 그
내일 모레, 내일 모레.
형님.
스태프분들한테 소리 들었더니 뭐 딸기 케이크 뭐?
너 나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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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니 막
깜짝 파티를 기대하고 있더라고.
맞아요.
맞아요.
시영이가 그랬다는 거예요. 아, 저는 이제 뭐 생일 그렇게 막 의미가 그렇게 많이 없지 않은 것
어느 유명한
이게 나이 드니까
같아요.
빵집에 딸기 케이크가 먹고 싶어요.
별로 신경 안 쓰이는 것 같아요 이러다가.
근데 생일 케이크 같은 그런 깜짝 파티가 있을까요? 아, 뭐 근데 있으면 뭐
근데 딸기 케이크
근데
먹을 것 같아요.
좋아해가지고.
시영이 한 달 전부터 준혁이 형 기대할게요.
되게 많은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난 얼마 안 남았는데.
맞죠.
맞아요. 생일 축하.
그리고 저희가 또 같이 그 5월달이잖아요.
오케이, 오케이.
맞아요, 맞아요.
여러분 이제 저희는 슬슬 또 촬영에 들어가야 하기 때문에
가시죠.
네.
맞아요.
맞아요. 그러면 네
이쯤에서
헤어져 볼까요, 이제?
인사드릴까요, 이쯤에서?
네.
좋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인터 픽처 미래소년이었습니다.
인터더 픽처 미래소년이었습니다.
안녕. 많은 관심
안녕.
안녕.
부탁드려요.
왕관부 I love you.
화이팅.
나우 팬키트
안녕.
잘 가시오.
사랑해주세요. 안녕.
안녕.